안녕하세요. ARK ETF 총 161개 종목 중 최근 지속 매수 중임에도 아직 가격이 오르지 않은 종목들 알려드릴게요. 종목은 총 10개 종목을 선정하였습니다. 리제네론, 유니트 소프트웨어, 알리바바는 일부 영상에서 소개해드렸고, 그럼 오늘은 추가 3개 종목 더 살펴볼게요. 첫 번째 종목은 Teledine입니다. 계측 디지털 이미징, 항공우주 및 방위전자, 엔지니어링 시스템 등 산업성장 시장을 위한 기술을 제공하고 있는 회사로 1월 11일부터 ARKQ에서 지속 물량을 늘리고 있으며 최근 일주일 사이 무려 45% 추가 매수하였습니다. 2월 10일 종가는 388달러로 ARK 평균 매입가 384달러 대비 1% 정도 수익인 종목입니다. 총 5개 증권사 매수 의견은 가장 높은 단계인 매수이며 목표 주가는 430달러로 현재보다 11% 정도 상승 여력이 기대된다는 의견입니다. 두 번째 종목은 LOCKHEED MARTIN입니다. 국방, 안보, 항공우주, 첨단기술, 정보기술 사업을 영위하는 최대 규모의 방위산업 회사로 1월 11일부터 ARKQ에서 지속 물량을 늘리고 있으며 최근 일주일 사이 32% 추가 매수하였습니다. 2월 10일 종가는 338달러로 ARK 평균 매입가 336달러와 거의 동일한 수준입니다. 총 21개사 증권사의 매수 의견은 비중 확대이며 목표 주가는 408달러로 현재보다 21% 정도 상승 여력이 기대된다는 의견입니다. 오늘의 마지막 종목은 AMAZON입니다. 세계 최대의 전자상거래 회사로 지속 ARKQ, ARKF에서 매수량을 크게 늘리고 있으며 최근 일주일 사이 20% 정도 추가 매수하였습니다. 2월 10일 종가는 3278달러로 ARK 평균 매입가 3239달러 대비 1% 정도 수익인 종목입니다. 총 48개 증권사의 매수 의견은 가장 높은 단계인 매수이며 목표가는 4064달러로 현재보다 24% 정도 상승 여력이 기대된다는 의견입니다. 저는 전문가가 아닙니다. 제가 조사한 내용의 공유 목적의 영상이오니 투자 결정 시 참조만 해주시고 앞으로도 주식, 부동산 분야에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시고 싶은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앞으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 대한민국 넘버원 지식공유 채널 Ranking Korea였습니다.